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문명의 연맹의 시대에 새로운 이야기들을 좀 전해드릴까 해서 찾아왔어요. 일단 시즌 원이 중후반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시즌 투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공식 카페에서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진행 중이었고요. 그 보상이 오늘 들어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금화가 들어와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 추가적으로 공식 카페에서 바빌론 사진 찍는 것, 그 다음에 연맹의 시대 시즌 원 플레이하시면서 얻은 팁들, 이런 것들을 적어놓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천 골드 이상의 골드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만 해도 황장이 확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에 해당하거든요. 실제로 이걸 엄청나게 많이 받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이벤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건 아니겠죠. 오늘 여러분들이 골드가 들어왔을 거고 이걸 당장 소비해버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지해드리는 공지방이나 제 개인 디스코드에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적어놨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말씀드릴 주제, 바로 다음 시즌에 있을 시즌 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요. 시즌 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큰 기조는 이번 시즌과 동일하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나온 캐릭터들은 전법, 그러니까 스킬들로서 의미가 있다. 요 정도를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다음 시즌에 좀 떡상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진영으로는 다음 시즌에 나폴레옹이라는 캐릭터가 나오고 그 캐릭터를 갈아서 넣는 스킬이 다른 게임들로 따지면은 병종들이 달랐을 때, 그러니까 보병, 기병, 궁병 이렇게 다르게 구성되어 있을 때 어떤 특정 효과를 주는 데미지가 올라가는 선봉 사령관이, 사령관이 데미지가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중앙군이 뭐 힐량이 올라간다든지 데미지 감소를 받는다든지 이런 각종 효과들이 흩어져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다른 게임들을 보면 뭐 삼세진 보통 요렇게 이야기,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가져온 겁니다. 다음 시즌 투에 관련된 미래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는 지난 close beta 때 시즌 투 close beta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이미지의 출처는 지포스님 유튜브 영상에서 스크린샷을 따서 가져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변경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출석 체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 우리 게임 해적 게임답게 굉장히 많은 골드와 굉장히 많은 모집권들, 그리고 뭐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저거는 클베 기준이라서 저 수치와 양들은 달라질 수 있지만 제가 볼 때 어떤 위치에 뭐가 있는지 정도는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음 시즌에 여기 나온 대로라면은 원래 기존에 있었던 레피두스, 그러니까 사마이 같은 친구죠. 턴이 지나갈수록 어, 지능 데미지를 강하게 입는, 입히는, 그리고 삼십 일째에는 네부카드네자르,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라고 보통 뭐 번역하기도 하는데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그렇게 아시고 계실 텐데, 네, 그 캐릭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캐릭터와 그 에피두스 두 장을 그냥 주는 것 같고요.
그 네부카드 네자르라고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네부카드 네자르 같은 경우에는 어, 상병, 코끼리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데미지를 누적해서 받을 때마다 그거를 이렇게 데미지 감소를 받으면서 어, 적게 받는 뭐 그런 느낌의 캐릭터인데, 이게 뭐 어떻게 쓰일지 이제 우리가 아는 다른 타일형 에스엘지에서는 특정 시즌에 정도만 쓰이고 뭐 그 외에는 크게 의미가 있지 않았는데 뭐 그런 의미로 쓰일지도 한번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져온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이번 시즌에는 화목란이 국민deck이었죠. 화목란 말고 시즌투에는 이렇게 시즌 패스의 대장이 토미리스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미리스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에 뭐 다양하게 여러가지 패스권으로 들어오는 골드라든지 모집권이라든지 뭐 각종 필요한 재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그 볼륨이 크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혜자스러운 패키지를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정 캐릭터를 하나 주면서 가져갈 수 있는 패스로 가장 효율이 좋은 패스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의 이름은 뭐 화목란 팩 이렇게 불렀다면 다음 시즌에는 토미리스 팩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전시회에 관련된 내용과 그 다음에 새로 나올 캐릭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캐릭터들을 몇 가지 자료들이 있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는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시회는 다음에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기본적인 기조를 말씀드렸죠. 전반적으로 캐릭터들이 캐릭터 자체도 훌륭하긴 하지만 전법 스킬로 쓸 때 훨씬 더 훌륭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여기에 첫 번째 전시회에 등장하는 캐릭터는 유성룡이라는 왼쪽에 있는 캐릭터와 오른쪽에 있는 사나다 유키무라예요. 사나다 유키무라 같은 경우는 삼국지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게 별명으로 겐지로라고 부르죠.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굉장히 총애했던 장수고, 보통 그 신장의 야망이나 아니면은 뭐 삼국지나 이런 게임들의 포지션을 따지자면은 신장의 야망, 일본식 삼국지 전국시대 거기서 조자룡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캐릭터로 많이 묘사가 되는 캐릭터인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혼란기를 걸어주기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사거리가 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령관 쪽에 쓰기에도 굉장히 괜찮은 캐릭터로 보이고, 클베 기준에서는 아직 그 나와있던 운명 효과라는 게 추, 이렇게 표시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건 클베와 정식 발매가 이번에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분, 부분들이 보완되거나 추가되거나 해서 나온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추가된다면 그 오다 덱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일본 덱들이 조금 더 강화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혼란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백기 목련 덱에도 들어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혹시 거기 중군에 뭐 다른 것을 넣어준다고 한다면 미야모토 무사시가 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해요. 그다음 유성룡 같은, 같은 경우엔 지능형 반격 스킬을 은퇴 스킬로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전시회인데, 아, 요거는 히페님께서 그 에이아이로 번역을 해두신 것 같고, 이제 스킬들을 간단하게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스킬들을 옆으로 그냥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들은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그 다음은 엘리자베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네부카드 네자르가 나오는 전시회가 존재해요. 가운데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월레스입니다. 그 윌리엄 월레스가 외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월레스가 들어가 있는 건데 역시 그대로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이 친구들은 설명을 할게요. 아까 제일 왼쪽에 있는 엘리자베스 여왕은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았죠. 엘리자베스 여왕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샤를로스 대제가 어떻게 보면은 화개나 연소나 불이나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캐릭터예요. 프랑스 조합이기도 하고 프랑스에 있는 그 운명덱에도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캐릭터의 딜을 뭔가 뻥튀기를 시켜주기 위해서는 뭐 기존에 있었던 그 선덕여왕을 갈아서 쓰는, 다른 게임류로 따지면 태평도법 같은 지능형 데미지 치명타를 빵 세게 때려주는 캐릭이 있어요. 그, 그 효과가 있어요. 거기 밑에 이제 연소 효과일 때 추가 데미지를 준다, 뭐 한 번 더 때린다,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류의 스킬을 은퇴 스킬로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있는 월레스 같은 경우에는 치료 금지를 써주는 그런 캐릭으로 잔다르크의 운명덱으로 또 사용될 수도 있죠. 세 번째는 네부카드 네자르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코끼리를 타고 다니는 뭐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상병의 효과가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데 데미지를 받으면 받을 때마다 이런 것들이 조금씩 어, 댐감되는, 데미지 감면되는 그런 효과 정도가 있다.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나오는 거는 목념, 어, <laughs> 아, 이름 까먹었네. 페리클레스 백기. 네, 목념 페리클레스 백기. 굉장히 좋은 이번에도 패키지였죠. 그래서 사실상 여기에 있는 캐릭터들은 뭐 버릴 게 크게 없는 캐릭터기도 했습니다. 가장 끝에 있는 백기 같은 경우에는 정예 캐릭터기도 하고요. 만약에 진시황을 뽑는다 아니면 미야모토 무사시가 있다 하면은 뭐 목념 백기 덱으로 뭔가 통제 덱 기반의 전투를 할 수 있고, 페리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한 딜러기도 하니까 지금 이게 그대로 나올지 모르겠다는 말을 계속 드리고 있지만 이번 시즌에 전시가 끝나서 전시회 끝난 다음에 아, 나 시즌 넘어가기 전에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영웅들을 뽑을까? 근데 이거를 뽑는다면은 전시회에 있었던 그 백, 백, 백 메달, 삼백 메달, 육백 메달 이런 확정권이 없기 때문에 좀 손해 아닌가? 그리고 신화를 뽑을 수 있는 그 마일리지 누적에도 적용되지 않, 않아서 손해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뭐 요런 거를 보고 다음 시즌에 나온다라는 미래시가 혹시 적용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과금 계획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에 있었던 거죠. 바로 레피두스와 마르쿠스를 사용하는, 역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건 카이사르, 시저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신화덱의 구성 중에 하나고요. 그 가운데 다른 캐릭으로 카이사르가 안 들어간다고 한다면 다른 힐을 많이 해줄 수 있는, 우리가 화목란덱에서 메인 힐러로 써서 굉장히 저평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 하는데 디도라는 캐릭터도 힐량에 있어서는 매우 좋고 중요한 캐릭이거든요. 그 캐릭을 넣어서 써도 되고, 안에 있는 전법들, 스킬들이 사실상 힐 스킬들이 잘 들어가게 된다면은 지능이 높은, 돌파가 높은 캐릭, 초월이 높은 캐릭을 사용하셔도 어, 덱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도 뽑을 수 있게 되어 있고, 클레오파트라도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어요. 이건 클베 기준이기 때문에. 그 다음 같은 경우에 이제 마지막에서 여기에 이제 사나다 유키마라는 정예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백기 같은 느낌, 레피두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메인 사령관으로 딜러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정예이기 때문에 그 말인 즉 고돌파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핵심은 잘 안 나오지만 정예는 고돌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본 덱의 사령관으로서 의미가 있다라고 표현을 해드린 건데, 그 다음에 나올 캐릭터로서는 저기 보시는 것처럼 나폴레옹이 가장 마지막 어, 전시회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나폴레옹의 은퇴 스킬은 저는 다음 시즌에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덱 하나의 메타를 완성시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종마다 그 성격들이 달라지는 경우에 이게 적용이 돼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께 예시를 들어드릴 수 있는 덱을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일단 제가 운명 덱을 다 찾아봤습니다. 운명 덱을 다 뒤져봤는데 다 그 병종들이 한 개씩은 겹쳐요. 원래는 병종이 한 개가 겹칠 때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두 개가 겹쳐서 세 가지가 모두 같은 병종일 때는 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원래 좋았던 건데, 지금 소위 말해서 삼세진, 그러니까 병종이 다 다를 때마다 쓸 수 있는 바로 저 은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사령관은 사령관에 맞는 데미지 증가 효과, 그 다음에 중군은 중군에 맞는 효과, 그 다음에 선봉은 선봉에 맞는 데미지 감면의 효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퍼센트도 더 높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은퇴시켜서 사용했을 때 운명 덱까지 사용한다면은 바로 조지 워싱턴 덱이 그 세 명이 운명이 전부 다 만족을 하면서 시즌 투 기준으로 병종들도 다 달라요. 근데 조지 워싱턴 덱의 그 운명 덱의 효과는 통찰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왜냐면 코에 삼국지를 우리가 어릴 때 많이 하거나 아니면 다른 게임류를 했을 때 그런 표현을 많이 썼거든요. 그러니까 제어에 면역돼요, 한 턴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무시하고 첫 턴에 우리가 반드시 그 콤보를 쑤셔 넣는다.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다만 이런 좋은 캐릭터들이 있는 덱, 카를로스 대제 덱, 그 다음에 어, 조지 워싱턴 덱, 오바, 오다 노부나가 덱, 기존에 있었던 오다 노부나가가 사령관 쪽에 쓰이는 경우가 있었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잘 보시면 핵심 캐릭이에요. 뭐 오토 폰 비스마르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핵심 캐릭이, 리차드도 그러네요. 네, 핵심 캐릭이 제일 앞에 사령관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캐릭을 고돌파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즌이 일, 이밖에 안 됐고 어느 정도 과금량도 사람들이 많지 않고, 아니면은 뭐 시즌 쌓여갖고 더 이상 캐릭터, 더 캐릭터를 모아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하지 않은 대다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핵심 캐릭터가 메인에 있는 캐릭터가 딜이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딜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바로 요 캐릭터의 은퇴 스킬로 채워줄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다른 운명은 아닌데 변형할 수 있는 덱은 우리가 페리클레스 손무 덱을 쓰잖아요. 페리클레스 손무 덱은 사실상 여러 대를 때려갖고 데미지가 증폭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뭐 클레오파트라를 넣기도 하고 마르쿠스를 넣기도 하고 요즘엔 뭐 액티브를 더 많이 넣기 위해서 잔다르크를 넣기도 하고 다양한 걸 넣는데 전부 다 그 병종이 겹쳐요. 근데 그 경우에 가장 끝에 이순신 장군님을 넣으면 이순신 장군님은 원거리 캐릭이기 때문에 타수에 관련된 부분도 존재하기도 하고요. 스탯을 방어로 좀 몰아주고 선봉대에 넣게 된다면은 이 덱 자체의 어떤 안정성과 데미지 뻥튀기, 그 다음 힐량들도 더 능가 높여줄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 티어 덱 중에 하나도 조합들을 좀 다르게 썼을 때는 이렇게 지금 이 스킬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하나랑, 그 다음 운명 덱에서 다음 시즌에 조금 더 활발하게 사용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는 것까지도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바로 요 나폴레옹에 관련된 거, 그다음 번역된 부분들이 있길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능 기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네부카드 네자르 같은 경우에는 정예입니다. 엘리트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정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지 않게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킬들 보면은 내용들이 이런 식으로 일단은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뭐 번역만 봐도 어, 이런 부분이 있다 정도로만 제가 볼 때는 알고 넘어가도 충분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갖고 왔고요. 그 외에 구디티 여왕이라는 캐릭터도 새로 세-, 나왔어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민첩의 영향을 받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방금 봤던 구디티 외에 여기 있는 그 네부카드 네자르 뭐 이런 부분들도 보면은 여러 가지 그 효과들이 뭐 공격력 기반, 지능 기반 이런 것들이 존재하잖아요. 지금 봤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근데 이 구디티 같은 경우에는 민첩 기반이에요. 그래서 민첩 기반으로 다음 시즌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캐릭도 요 캐릭이고 그 민첩 기반으로 해서 뭔가 포인트를 주거나 민첩이 몇 이상일 때 어떤 포인트를 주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슬슬 더 들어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 살라딘이 아주 크게 각광을 받지 못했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챙겨줄 여지가 있다. 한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킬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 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제공해주신, 번역을 해주신 히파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 공성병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다 지금 계속해서 라이브에서는 언급하고 있는 거기도 한데, 이 야영지로 보낼 때 여러분들이 공성지로 동원을 통해서 보내잖아요. 그렇게 보내가 됐을 때 전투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공성병기가 실제로 공격을 몸으로 가서 부딪혀가지고 딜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탄을 쓰는 방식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좀 별로일 수 있죠. 그래서 왜냐면 내가 병력을 한 삼백 명, 뭐 이백 명 이렇게만 가져가도 공성치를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고, 내가 슬롯들만 열었다면 세 부대를 가져가서 공성치 백사십사짜리를 세 개를 때리면 사백이십이라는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병력을 최소한으로 한 상태로 공성병기들을 가져간다면 내가 공성치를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실 분들, 또는 무소강한 분들, 아니면 조금 더 머리가 좋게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오늘 카페에 이런 비슷한 글이 올라왔나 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어, 그 톡방에서 저희 맹왕 톡방에서 돌아갔고 이걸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공유를 한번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이 부분은 공성병기가 원래 동원을 하고 전개라는 걸 따로 하려면 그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했습니다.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공성병기를 공성지로 동원했잖아요. 그러면 이미 공성지에 도착했어요. 그 상태에서 다른 아군의 주성에다가 동원이라는 걸 한번 하세요. 그러면 행동력이 십오 정도가 더 들겠지만 행동력 십오는 금방 찹니다. 그때 바로 중지하기를 하고 공성 야영지로 돌아오면 처음에 공성 야영지로 동원됐던 상태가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려다가 돌아온 상태가 됐기 때문에 명령 취소 상태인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주변 땅을 클릭해서 전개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고, 이걸 조금 더 저는 응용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초반에 십 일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어, 초보자 버프 기간이 끝나고도 시즌 오픈 기간이라고 여러 가지들 은퇴 스킬들 뭐 다시 영웅으로 바꿀 수 있고 이런 기간들이 있잖아요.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 동원지 공성 야영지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동하는 속도 엄청 빨랐던 거 기억하시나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주력 부대도 이렇게 이런 게 가능하다고 한다면은 주력 부대도 이동시킨 다음에 특정 지역까지 빠르게 이동하고 거기서 다른 곳 동원을 누른 다음에 명령 취소 상태를 만들고 거기서 이동을 하게 되면 내가 조금 더 그 지역과 지역을 이동할 때 빠른 어, 진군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더 빠른 뭔가 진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거를 알고 있고 모르고의 차이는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서버가 조금 늦게 열려서 뒤에 계신 분들, 아니면 아직도 활발하게 좀 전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도 좀 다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단순히 공성 야영지를 공성할 때뿐만 아니라 그 진군하는데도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들을 모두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즌에 관련된 미래식, 그리고 카페에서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이벤트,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각종 꿀팁까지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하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최근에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즌에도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